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은 다섯 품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번, 2번, 3번, 4번까지 합천의 유명한 단엽호, 단엽중투 나온 단엽밭에서 나온 난초이고요. 그리고 5번은 남해 산지에서 나온 입변의 생강근 출발의 입변의 호중투입니다. 모두 산채품입니다. 잠시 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부터 시작합니다. 1번의 난초는 산채품이고, 그리고 산지는 합천 단엽호, 단엽중투 나오는 산지인데요. 거기서 구독자라 해야 됩니까? 일단은 산채 하시는 분들이 캐온 난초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했고요. 그리고 이 난초는 라사지도 들어있고, 그리고 잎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고, 그리고 뭔가 던더 삼반성도 보이고, 뭔가 반성처럼, 뭐 서반도 아닌 그런 느낌을 많이 주는 반성처럼, 반성이라 해야 됩니까? 그런 상태의 단엽의 두화변입니다. 1번, 2번, 3번, 4번이 같은 품종입니다. 한 촉이고 15에 0.99, 가격 17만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라사지가 작은 라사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끝을 보시면은 호집게로 찍은 것처럼 이렇게 오가져 있습니다. 전형적인 두화변의 난초이고요. 이렇게 줄라사지가 들어가 있고, 꽃을 한번 보고 싶은데, 제가 제 욕심이죠. <laughs> 꽃은 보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녹색 선에, 녹선에, 예, 녹색에 뭔가 하얀 것들이 좀 뭔가 은은하게 반성처럼 이렇게 들어가면 꺼진 것처럼 그렇게 돼 있고요. 또는 서반물처럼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잘 오가져 있고, 집게로 찍은 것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찍혀 있고 라사지 들어 있고, 그리고 1엽을 보시면은 1엽도 뭔가가 들어있어요. 선반성 같이 이렇게 들어있고, 라사지도 들어가 있고, 산채 모습보다 원래 또 키우면은 많이 키가 줄어들죠. 뿌리도 탑바 뿌리입니다. 뿌리가 짤막짤막하죠. 유명한 산지에서 캐내는 걸 보면은 참, 와, 완전히 대박입니다. 그거는 진짜 하나 난 보기 힘든데, 오랫동안 이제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간 곳에서 다시 들어가 가지고 캔 것 같아요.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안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니까 희빈자리도 많지도 않고 있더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운데 쪽으로 뭔가가 노란 성들이 쑥 꺼여진 것처럼 그래 보이집니다. 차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라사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1번 가격 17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도 1번과 동일한 품종이고 수명은 같고요. 자, 이 난초를 또 볼게요. 이 난초는 마찬가지 한 촉이고 10에 0.7이고 가격 8만원인데요. 자, 이 난초를 보세요. 이쪽으로 보면은 반성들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반성이 보이고요. 합천 유명한 단엽호 중투 나온 곳에서 나왔으니까요. 키워볼만 합니다. 이렇게 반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마찬가지로 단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2번 가격 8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도 동일한 품종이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격은 마찬가지로 8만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완전히 오가져 있죠. 단엽의 두화변. 근데 이 난초도 상당히 이렇게 반성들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성이 상당히 아래까지 좀 많이 들어갔죠.
자, 뿌리. 자, 가격 3번 가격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도 마찬가지로 1, 2, 3, 4번 같죠. 자, 보시면은 두화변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친구도 상당히 이쁘게 생겼네요. 단엽의 두화변 무늬는 어떻게 차고 나올지 안 나올지 일단은 난초 손만 알겠죠. 이런 식으로 반성들이 강하게 들어가 있고요. 근데 상당히 많이 발전할 것 같아요. 뿌리도 짤막짤막하고 라사지의 두화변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지게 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4번 가격 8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남해에서 나온 산지에서 나온 입변 호중투입니다. 이 친구도 보니까 키가 많이 자라지 않아요. 산채 출발이고 생강근 녹은 자리 있습니다. 그대로. 그리고 하나의 한 입장짜리 쫑대가 있고 전진 쪽 한쪽에 또 신화촉이 자라고 있습니다. 5cm 0.5 가격 12만원입니다. 가격 12만원입니다. 자, 신화촉에서 여기 보시면은 쫑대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 끝은 상당히 이게 세모로, 삼각형으로 이렇게 탁 잘렸습니다. 딴 엽들이 대부분 이런데, 이렇게 한 입장이고 여기가 생강근 녹은 자리입니다. 조금 이 녹은 자리에 조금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녹은 자리고요. 자, 한 입장의 전진에 신화촉이 또 조금씩 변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엄마촉이죠. 녹각도 상당히 어리지만은, 유모이지만은 녹각이 상당히 어리지만은 녹각이 상당히 굵직하게 아래까지 그어져 내려갔습니다. 기부까지 쭉 연결됐고요. 자, 신화촉도 잘 나오는 것 같고, 자, 뿌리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산채품입니다. 자, 5번 가격 12만원입니다. 지금까지 1번부터 5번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천천히 영상 보시고요. 구입하실 난초 있다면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사이트로 경매 물품, 산채품 또는 무명품 이렇게 또 단엽 중통도 올립니다. 지금 사이트에 가입 안 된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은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